자, 오늘 또 팬심이 여러분들이랑 같이 깔려고 제가 일부러 아예 안 했거든요. 나 이거 여러분들이랑 같이 깔려고 미리 까지도 않았어 지금. 당황스러운 거면 어떡하냐고요. 근데 이거 어차피 팬심 측에서 중간에 한번 검토를 해요. 그래서 막 이상한 게 스트리머 집까지는 안 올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막 팬심으로 이상한 거 보내면은 거기서 중간에 잡혀. <laughs> 우리한테 오기 전에 잡혀. 어? 여러분, 나 이거 저번에 며칠 전에 헌혈하고 왔던 거 여기 피멍 들었어요. 보여요 이거? 여기 헌혈한 곳 여기 지금 멍들었어. 약해졌어. 바늘 꽂았다고 멍이나 들고 말이야. 어? 팬심 측 거기에는 의류라고 적혀있어서 나 옷만 들었을 줄 알았거든? 근데 이거 저번에 내가 방송에서 얘기한 건데, 내가 이거 라면 먹고 싶다 했던 거 이거 야끼소바 컵라면? 이거 보내주셨네? 잘 먹겠습니다. 아, 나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거든. 아니 이거를 막 마트 가가지고 그 외국 막 컵라면 같은 거? 그런 거 파는 곳들 가도 저게 없더라고. 저거 진짜 먹어보고 싶었거든. 아, 진짜 잘 먹겠습니다. 다음 거는 어? 이거 그거 아닌가? 무슨 젤리? 무슨 젤리인가? 이름은 모르겠는데 틱톡 같은 데에서 본 것 같은데? 먹어보라고요? 그럴까? 킨조 젤리? 이거 주변 마트나 그런 곳에서 안 팔던데? 한번 먹어볼게요. 그냥 먹으면 되는 건가? 비닐로 한번 더 감싸져 있는 것 같은데? 아, 비닐 먹는 거예요? 아, 그래? 아, 비닐도 먹는 거야. 먹어볼게요. 음! 비닐 식감이 전혀 없네? 그 젤리는 좋아하는데 완전 달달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완전 단 거 먹으면 머리 아픈 사람들, 그런 분들이 먹기 좋을 것 같아. 막 엄청 달지가 않거든요. 맛있어요. 그러니까 단데 애기들 먹는 과자처럼 막 엄청 달고 그러진 않아가지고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맛있다. 단 거 좋아하는데 젤리 싫어하면 젤리를 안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젤리 말고 다른 걸 먹어야지 그러면은. 아, 근데 이 셔츠 되게 되게 무슨 헬창처럼 나오네. 어, 이렇게 떡대 크지 않아요. <laughs> 어쨌든 다음 거 츄파춥스 젤리. 이거는 트면은 무조건 다 먹어야 되는 것 같아서 이건 나중에 터서 먹어볼게요. 그 다음에 <laughs> 자두 캔디. 아, 무슨 이렇게 군것질거리들을 많이 보내놨어. <laughs> 나 자두 캔디 처음 봐. 어, 이런 거 내 돈 주고 이런 걸 제가 안 사 먹어요 잘. 이거 사 먹을 돈으로 난 술 사 먹으니까 <laughs> 내가 먹을 일이 없어서. 아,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편집할 때 하나씩 물고 있을게요. 다음 거는 어? 이거 그거 아닌가? 빨아먹는 젤리. 아, 뭐라 해야 되지? 그러니까 하나씩 뜯어가지고 여기 잘라가지고 약간 젤리 나오게 하는 거 있잖아. 쭉 짜가지고. 근데 이거 짱구 그려진 건 처음 보는데? 요렇게 생긴 거. 빨아먹는다는 말이 리버가 말하니까 왜 그렇지? 그거 내가 말 안 하고 다른 사람이 말해도 다 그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? <laughs> 내 잘못이 아닌 것 같은데? 이렇게 윗부분 뜯어서 짜면 나오는 거. 맛있다. 잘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 아, 맞아. 곤약 젤리. 맞아 맞아. 음!
이것도 새벽에 작업할 때 계속 먹어야겠다. 칸쵸 좋아하는 거는 이제 우리 방 시청자들 다 알게 생겼어. <gasps> 똥멍청이. 똥멍청이래. 이거는 진짜 티예요. 아! 나 이렇게 생긴 아저씨 어디서 봤는데? 뽀빠이 아저씨 닮았다. 어? 이건 핸드로션이래요. <gasps> 핸드로션이래요. 나 핸드크림은, 아 근데 핸드로션은 처음 보는데? 어? 향 좋다. 나 이런 거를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핸드크림은 발라봤는데 핸드로션은 처음 받아보거든요. 아 진짜 향 좋아요. 어 이거 내가 고등학생 때 진짜 좋아하던 향이었거든? 그때 쓰던 향수가 딱 이거 비슷한 향이었는데 그 이후로 그 향수를 찾지를 못해가지고 못 썼거든요. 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 예쁘게 잘 바르고 다닐게요. 점점 소녀화되고 있네. 우리 걸스토크도 한 사이인데 뭐. <laughs> 어? 프로폴리스다. <laughs> 아 또 저 목 관리 하라고 프로폴리스 감사합니다. 아 제가 로션 발라가지고 미끄러워서 안 열려. 음, 이거 되게 시원하다 프로폴리스가. 아, 감사합니다. 저 목 관리할 때 최근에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 프로폴리스 못 사고 있었는데 감사합니다. 일본 과자 같은데? 일단 전 처음 보거든요. 대충 그림만 봤을 때는 좀 신 거 같아요. 신거, 신음식, 레몬 종류? 아 근데 소금 들었다고요? <laughs> 이거 맛있어요? 어 그래? 나 처음 보는데? 바로 스근하게 한 입 조져보겠습니다. <laughs> 어? 소금 들었다길래 엄청 짤 줄 알았는데 짠맛은 하나도 없고 그냥 약간 새콤달콤 먹는 느낌? 근데 맛있다. 저 음식을 그렇게 짜게 안 먹어요. 몸에 안 좋은 거를 피하려고 하는 타입이다. 술은 괜찮아. 기분이 좋잖아. 혹시 이것도 저 사라고 보내주신 건가요? 자, 또 반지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이런 거를 또 막, 또 반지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. 여기까지밖에 안 들어가긴 하거든요. <laughs> 아니야, 아니다, 아니다. 이거 밑에가 뚫려 있구나. 아, 들어간다. 잠깐, 새끼까지는 어떻게든 넣었거든? 중지가, 중지가, 아, 중지 지금 이래요 여기. <laughs> 중지보다 약지가 더 얇으니까 약지 껴야겠다. 근데 이 정도면은 보내주신 성에 좀 차시나요? 이 정도면은 괜찮나? 팬심깡 끝날 때까지 이러고 있겠습니다. 어쨌든 또 반지 세트 감사합니다. 이거 남정네들 다, 다섯이서 나눠서 끼고 다닐게요. 홍대 길거리에서 이런 반지로 남자애들 다섯 명이서 끼고 다닌다? 그러면 그 중에 한 명 저일 수 있거든요. 목소리 잘 들어보고 나다 싶으면 인사하세요. 아이스크림 사드릴게요. 아 이거 그 뒷부분이 뚫려 있어가지고 피가 안 통하진 않아요. <laughs> 좀 힘들어 보이긴 하는데 피가 안 통하진 않아. 이 <laughs> 나 흰티 약간 이렇게 프린팅된 흰티가 하나도 없었거든. 사고 싶었는데 잘 입고 다닐게요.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이제 이거 옷 놔두네. 잠깐만. 아, 일단 여기 넣어놓고. 책상이 지금 앞에 꺼낸 얘들로 꽉 차가지고 지금.
<gasps> 우와, 이렇게 보여줘야 되겠구나. 어, 이거 이쁘다. 완전 까리한데? 됐다. 아 근데 이거 은색은 진짜 완전 까리하다. 완전 멋있다. 아 진짜 예쁨, 진짜 예쁨. 아 예쁘게 잘 차고 다닐게요. 감사합니다. 아 잠깐만, 슬슬 슬슬 애들이 힘들어해. <laughs> 일단은 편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하, 방송에서 읽으라고 쓰는 거라 짧게 쓸게. 급하게 준비해서 많이 준비한 게 없어서 살짝 아쉽다. 옷은 여러 개 고민하다가 대중적인 걸로 골랐는데 너무 대중적인 거라 이미 너가 가지고 있으면 어쩌지. 그냥 당근해. <laughs> 아니 기껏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당근하라뇨. <laughs> 사이즈는 방송에서 대충 맞게 구매한 것 같아서 마음에 들어도 마음에 들어도 당근해라. 왜 자꾸 당근을 하래. 간식은 그냥 너가 좋아할 것 같은 걸로 조금 골라서 보냈어. 신조젤리 유명하다 해서 사봤는데 얼려 먹으면 맛있다 그러더라. 칸초보단 포스틱이 더 맛있다. <laughs> 이건 진짜다. 칸초보단 포스틱이 맛있다 적어놓고 칸초 보내셨는데? <laughs> 맛있게 먹겠습니다. 리버야, 항상 방송에서는 틱틱대지만 항상 응원하고 있어. 사, 사, 사과 많이 먹어. 특히 아침에 네, 사과 사과 많이 먹을게요. <laughs> 아, 어쨌든 정말 정말 이거 너무 감사하고, 혹시 이거 편지 한 장 더 있는 거 이것도 방송에서 뭐라고 보내주신 건가? 이거는 내 보물상자 넣어놔야겠다. 편지 하나 더 어딨지? 안에 넣어놨나? 여기 있구만. 어 이건 비방용이 맞다. 한 장이 아니네. 이거는 그러면은 제가 방송 끝나고 이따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어쨌든 팬심 진짜 너무 재밌게 잘 깎고 친구들, 이 친구들 얘네 진짜 맛있게 잘 먹을게. 아유 감사합니다. 이거 진짜 맛있게, 아 저기 떠있네. 진짜 맛있게 잘 먹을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맛있게 잘 먹고 이쁘게 잘 끼고 이쁘게 잘 입고 잘 먹고 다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All around the mulberry bush, the monkey chased the weasel. The monkey thought 'twas all in good fun. Pop goes the weasel. A penny for a spool of thread, a tuppence.